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7주차 1차시 수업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8주, 그죠? 8주째가 이제 중간고사 시험이니까 여러분들 시험 공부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7주 1차시 수업은 8강에 대한 내용이고, 이제 미분 우리가 쭉 배웠죠, 그죠? 여러 가지 함수에 대해서 미분하는 방법을 이제 다 배웠습니다. 이제 미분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활용 첫 번째입니다. 이제 활용이라 하면은 미분을 통해 가지고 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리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어디가 함수가 증가하고 어디가 감소하고 또 어디에서 그죠? 극대값이고 어디에서 극소값인지를 그죠? 미분을 통해서 이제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보시면 증가와 감소입니다. 그래서 함수가 어떻게 이제 증가하고 감소하는 게 있는데 그 증가하고 감소하는 함수에 대해서 이제 미분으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자, 함수 f가 자, 정의역 R로 가는 이제 그죠? 증가함수, 함수가 증가함수라는 것은 자, 정의역이 있으니까 정의역에 있는 이러한 관계의 두 수가 있습니다. 정의역 안에 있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x2가 x1보다도 크다고 할 때, 그 이미지 있죠. 상도 그대로 커질 때, 그러니까 x2가 큰데 f를 걸어주니까 그죠? 그대로 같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정의역에서 구간이 치역에서도 그죠? 그대로 그 커짐이 그죠? 유지될 때 이거를 이제 증가함수라 그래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자, 여기가 그죠? x의 1이고 여기 x의 2입니다. 그죠? 그러면 x2가 x1보다 크죠. 그죠? 자, 크면은 그의 함수값도 그죠? 그대로 커지죠. 여기 이제 f의 x1이고 여기 f의 뭐가 됩니까? x의 2가 되겠죠. 그래서 함수값도 그대로 유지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정의역에서 함수값의 크기가 이제 정의역에서의 이제 숫자의 크기가 대응되었을 때 치역에서도 그죠? 그대로 유지될 때 이걸 우리가 함수가 증가한다. 그래 이야기합니다. 자, 반대로 이제 그죠? 함수가 감소한다라는 이야기는 자, 정의역에서 그죠? 커지는 그 두 수의 관계가 역으로 취해집니다. 그죠? 그래서 치역에서는 반대로 갈 때 그것을 우리가 감소한다. 그래 이야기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죠? 자, 요 값이 x의 1이고 요 값이 x의 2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값이 f의 뭐가 됩니까? x의 1이고 요 값이 f의 x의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x2가 x1보다도 크면 그죠? 반대로 뭐가 됩니까? x1이 x2보다도 커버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정의역에서의 순서가 치역으로 갔을 때는 그죠? 반대로 크기가 변할 때에 이 함수를 감소한다. 감소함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증가 감소를 이제, 그죠? 이제 미분을 통해서 한번 도함수, 그죠? 미분을 통해서 한번 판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에 뭡니까? 증가와 감소가 있는데, 함수가 이렇게 f가 i에서 r로 하는 함수가 있을 때, 그죠? 자, 정의역에 있는 점에 대해서 만약에, 그죠? 그 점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죠. 그럼 x점에서의 뭐가 됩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0보다 크다 하면은 증가함수이고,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0보다 작다 하면은 감소함수다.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그죠? 이게 증가함수죠. 증가함수면은, 자, 이미 접선에서의 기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접선에서 기울기가 어찌 됩니까? 요렇게 되니까, 그죠? 요 접선 기울기 f-x가 뭐가 됩니까? 0보다 크죠, 그죠? 기울기가 요렇게 되면 0보다 큰 거니까, 그죠? 반대로 요 점에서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면, 그죠? 요 점에 f-의 x의 기울기가 0보다 작죠, 그죠? 그래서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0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 그 다음에 그 정의역에 있는 점에서, 그죠? 기울기가 0보다 클 때는 증가점이다. 그 정의역에서 다 그것이 성립하면은 증가함수고 또는 감소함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의 정리는 미분을 이용하여 증가와 감소를 판별하며, 이것을 이용하면 함수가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별로 정리를 합니다. 자, 첫 번째로 f-x가 0보다 크거나 0보다 f-x가 0이라는 얘기죠. 0이라는 기울기가 뭡니까? 기울기가 제로죠. 그죠? 그러니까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뭡니까? 제로니까 어떤 모양입니까? 이런 게, 그죠? 기울기가 제로죠. 그죠? 여기 바로 기울기 제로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떤 점에서 이러한 기울기를 가지는 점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x가 존재하지 않는 정의역의 점들입니다. 즉 말해서 이제 미분 불가능한 점들이죠. 요걸 갖다 뭐라 부르냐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 미분 불가능한 점일 때라는 이야기는, 그래서 첫 번째는 기울기가 제로인 점 또는 뭐가 됩니까? 미분이 불가능한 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첫 번째가. 그러면 1에서 구한 점들을 경계로 정의역의 구간을 소구간으로 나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기본의 정의역에다, 그죠? 정의역에다가 이 점을 구간을 해서 나눕니다. 그래서 뒤에 예를 풀으면 알겠지만은 정의역이 있고 그 정의역 안에 뭐가 됩니까? 1번을 만족하는 점이 있죠. 그럼 그 점을 경계로 해가지고 구간을 나눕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그 구간을 우리가 소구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소구간에 있는 점들에 대해서 소구간에 있는 점이 많이 있죠. 그죠? 많이 있는데 그 많은 것 중에서 이미 한 점만 대입해 봅니다. 한 점만 대입해서 그 대입한 점이 0보다 크다 하면은 증가함수고 0보다 작다 하면은 자, 감소함수라는 얘기죠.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에 보시면 함수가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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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한다 칩시다. 그죠? 이렇게 가면은 자, 기울기가 제로인 점 한번 볼까요? 자, 기울기가 제로인 점 같으면은 이 점, 이 점, 이 점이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정의역이 열려 있다면은 소구간을 나누죠. 소구간은 요 점 제외하고 요 점, 요 점. 그러면 나누면 뭐가 됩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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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죠? 이건 계속 나와도 됩니다. 그죠? 뭐 안 되고, 이거는 뭐가 됩니까? 뭐, 마이너스 무한대가 확장 가능합니다. 그죠? 그럼 이런 것들이 뭡니까? 소구간들입니다. 즉 말해서, 요게 뭡니까? 미분에서 제로 되는 점 있죠. 그죠? 요런 점이 만약 있으면 요 점을 제외해버리면, 자, 이 증가함수는 그죠? 계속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 점에서만 어떤 점들이 뭡니까? 증가와 감소가 변하는 거죠. 그죠? 변하지만은 요 점들 사이에서는 뭡니까? 변화가 없죠. 감소하면 감소하고 증가하면 증가하죠. 그죠? 그래서 이 소구간으로 나누는 요 점에서 그죠? 증가 감소는 한 점만 대입해보면 되죠. 한 점만 대입해보면은 감소하는 것은 똑같이 감소하기 때문에 점을 무한개만큼 다 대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소구간 사이에 한 점만 딱 대입해보고 만약에 이게 뭡니까? 0보다 작다 하면은 감소. 여기 한 점만 딱 대입해보죠. 여보고 0보다 크면 뭐가 아닙니까? 증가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각 소구간들의 한 점, 소구간으로 나눈 다음에 그 소구간들의 한 점만 대입해보면 됩니다. 그러면서 소구간들에 있는 점은 무한개만큼 있지만은 그걸 다 대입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죠. 왜 그렇습니까? 1번에서 금방 기울기가 제로인 점하고 그죠? 기울기가 제로인 점 사이에서 소구간들을 나눴다니까. 그러면 요 소구간들 사이에서는 증가하면 증가하고 감소하면 감소하지 그 사이에서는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했다 감소했다는 이런 부분이 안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 점만 대입해서 증가 감소를 판별하면은 이 소구간 전체에서 증가가 되고 감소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말이 어렵지만 사실 쉬운 겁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예를 보면서 한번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x제곱 마이너스 4x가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라 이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구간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구간이 주어졌을 때 이 함수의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을 구하라. 자, 그럼 증가하는 구간과 감소하는 구간이라는 건 뭡니까? 기울기가 제로인 점을 경계로 해서 구간을 나누면 되는 거죠. 그죠? 나눈 다음에 대표점을 이용해서 증가 감소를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분이 제로인 점, 즉 기울기가 제로인 점을 찾습니다. 이걸 나중에 가면 임계점이라 합니다. 자, 미분했을 때 제로인 점. 자, 2분의 1이죠. 그죠? 그럼 정의역이 얼마입니까? 이거는 대수함수니까, 그죠? 정의역이 무한대죠. 자, 그러면 2분의 1을 제외해서 뭡니까? 요렇게 소구간들 두 개로 나눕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서는 뭐가 됩니까? 증가하면 증가하고 감소하면 감소죠. 요 구간 안에서는 증가했다 감소했다가 안 발생합니다. 그죠? 맞잖아요. 그죠? 증가했다 감소했다라고 하면은 바로 기울기가 제로인 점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 점에서 구간을 나눠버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한 점이니까 나눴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까지 대표인 점 0을 하나 대입해 봅니다. 자, f-0을 딱 대입해 보니까 0보다 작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대표점 뭐가 됩니까? 3을 딱 대입해 봅니다. 0보다 크죠? 아, 그래서 소구간 여기에서는 뭐가 됩니까? 함수가 감소하고 소구간 여기에서는 함수가 증가한다라는 걸 우리가 그래프 그려보지 않고도 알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무슨 아시겠죠? 자, B번도 보겠습니다. 자, B번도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임계점을 구해야 되겠죠. 미분에서 제로 되는 점, 임계점 나중에 합니다. 자, 미분에서 제로 되는 점 찾으니까 마이너스 3하고 1이죠. 자, 그러면 정의역을 뭡니까? 마이너스 3하고 1을 경계로 해서 소구간 나눠야 되겠죠. 자, 그럼 주어진 정의역이 뭡니까? 마이너스 5에서 5까지라고 그랬으니까, 자, 소구간 나눕니다. 마이너스 5에서 3까지, 마이너스 3에서 1까지, 1에서 5까지. 자, 이렇게 나누는 이유는 뭐라 그랬죠? 이 나눠진 구간들 사이에서는 뭡니까? 증가하면 증가하고 감소하면 감소라는 이야기죠. 증가, 감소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 동시에 일어나는 것은 뭡니까? 기울기가 제로인 점인데 그 점을 따라서 구간을 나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대표점 요거 대입하고, 여기 대표점 요거 대입하고, 여기 대표점 하나만 하면 되죠. 아까 이야기했죠. 한 점만 대입해야 된다 그랬죠. 왜냐니까 증가하면 증가하고 감소하면 감소가 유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대입해 보니까 0보다 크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뭐가 됩니까? 증가. 요거 대입해 보니까 0보다 작죠. 요 구간에서는 뭡니까? 감소. 요 구간에서는 0보다 크니까 증가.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 그겁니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는, 맞죠? 어떤 구간에서 뭐가 됩니까? 증가됐다가 감소됐다가 증가됐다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요 점이 무슨 점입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3이래요. 요 점이 얼마? 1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증가, 그죠? 증가, 그 다음에 감소, 증가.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보시면은 소구간에서는 증가하고 여기에서는 감소하고 이것은 다시 증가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중요합니다. 임계점. 임계점이 있기 때문에, 그죠? 우리 증가 감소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정의역에 있는 어떤 C가 미분했을 때 제로 되는 점 또는 미분이 불가능한 점. 이거는 이제 미분 불가능한 점이죠.
자, 미분 불가능한 점을 뭐라 부르냐니까 C를 fx의 임계점이라고 합니다. 크리티컬 포인트라고 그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계점을 찾아주면은 구간을 나눴을 때, 그죠? 그 나누어진 구간 안에서는 증가하면 증가 또는 감소하면 감소가 일어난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임계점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2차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프는 안 그려봐도 되죠. 자, 미분해 봅니다. 자, 여기서는 다, 그죠? 미분 가능한 점이죠. 이거는 미분 가능 점들이 실수 전체죠. 그죠? 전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분 가능 점이고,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f-x는 4x 더하기 4는 0에서 이걸 제로 내는 점인 x는 마이너스 1이 바로, 그죠? 임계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시면 gx가 x의 2분의 1승에다가 x-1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자, 이거를 이제 조금 변형시키면은 x의 2분의 3 빼기 x 2분의 1입니다. 자, 이러한 함수에 대해서 임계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뭐가 됩니까? X가 2분의 1이니까 루트 x가 되는 거죠. 그죠? 루트 x가 되니까 루트 x는 뭐가 됩니까? x가 0보다 큰 점에서 루트 x 그래프가 요 그래프죠. 그죠? 이거는 뭡니까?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 이거는 뭐가 됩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점에서의 뭡니까? 미분 가능이죠. 자, 우리가 앞에서 두 개 곱했을 때 봤죠? 요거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고, 이거는 여기에서 미분 가능이면 이 곱하기는 뭐가 됩니까? 동시에 성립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여기 바로 돼야 되겠죠. 그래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데에서 미분 가능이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미분했을 때 제로 되는 점은 뭐가 됩니까? 자, x 2분의 1 미분하면 배웠죠. 그죠? 2분의 3에다가 x의 2분의 1 빼기 마이너스 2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해서 2루트 x분의 3x 마이너스 1은 제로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뭐가 됩니까? 여기 x가 제로이면은, x가 제로이면 뭡니까? 미분 불능이죠. 이면 이 분모가 제로 되면 안 된다, 그죠? 미분 불능입니다. 그죠? 미분 불능이므로 뭐가 됩니까? 임계점이 뭐가 됩니까? x는 제로가 임계점이고, 그 다음에 이게 제로 되려면 뭐가 됩니까? 이 분모가 제로 되면 되죠. 그래서 x가 3분의 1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그죠? 임계점이다 라는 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임계점이 되면은 뭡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 정의역에서, 그죠? 임계점을 제외해서 정의역을 뭡니까? 소구간으로 나누죠. 소구간으로 나누면은 그 소구간 사이에서 점을 하나 대입해서, 그죠? 증가 감소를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8.2절이 극대값과 극소값입니다. 자, 물론 그죠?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그 배웠던 그 임계점이죠. 그걸 이용해서 증가가, 임계점이 바로 뭡니까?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이렇게 감소하는 그 바로 그죠? 터닝되는 그 점이죠. 그죠? 점이니까 그 점을 이제 극대, 뒤에 가면 극소라 그러는데 이 극대 극소를 어떻게 찾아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계와 2계 도함수, 한 번 미분, 두 번 미분을 그죠? 이용해서 극대 극소값을 판별하는 방법입니다. 말입니다. 자, 함수 f가 D에서 R의 정의역의 한 점, 정의역의 한 점에 대해서, 정의 한 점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하는 계구간 I가 존재할 때, 즉 말했으면 정의역에서 그죠? 정의역에 있는 한 점 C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하는 계구간, 그러니까 어떤 계구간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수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고 해버리면, 그죠? 있다고 해버리면, 여기 이제, 그죠? 여기 바로 정의역입니다. 그죠? 그러면 D 안에 있는 어떤 C점을, 요 점을 뭡니까? C점을 해봅시다. 자, 저걸 C점이라 하면은, 뭐가 존재하니까 C를 만족하는 계구간이, 이 계구간이 이렇게 계구간이 되죠. 이왕이면 가능하면 작은 점이 좋겠죠. 왜냐하면 이 작은 점에서 만족하면 큰 점에서 만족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작은 점을 조사합니다. 그래서 큰 점을 했을 때 작은 점을 우리가 모를 수 있으니까 가능한 작은 구간에 대해서 성립하면은 이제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죠? 이 큰 구간에 대해서도 그죠? 그대로 성립하겠죠. 그래서 이제 이왕이면 작은 구간에 대해서 이 i를 생각합니다. 이걸 이제 계구간이죠. 그죠? 계구간이 존재할 때 첫 번째 보겠습니다. I의 모든 점에 대해서 이 C가 클 때, 자, I에 있는 모든 점에 대해서 어떤 한 C가 존재하는데 이 C점이 어떤 점보다 크다는 이야기는 뭐가 됩니까? 그 구간에서 제일 크다는 이야기죠. 그죠? 그럼 이게 이제 극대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요 점에 대해서 여기 X점입니다. 그죠? 자, 요 점에 대해서 계구간 이제 I를 생각합니다. 그러면 요 X는 뭐가 됩니까? 요 안에 있는 어떤 점보다도 여기 제일 크죠. 그죠? 이제 F의 요 C점인데 F의 C점이 뭐가 됩니까? 저 I에 있는 어떤 값보다 항상 크죠. 클 때 요 점을 갖다 뭐라고 하냐니까 극대점이랍니다. 요럴 때 요 C를 극대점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값을 뭐라 부르냐니까 극대값이라 그럽니다. 극대점은 정의역에 있는, 그죠? 어느 계구간, 정의역 안에 있는 계구간 안에 있는 점이고, 그 점을 뭡니까? 대입했을 때 그 계구간에서 가장 큰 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정의역에서 최대 최소값은 아닙니다. 정의역에서의 최대 최소값은 아니지만은 그 C를 포함하는 작은 구간 안에서의 가장 큰 값을 극대값이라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극대값이 최대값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I의 모든 점에 대해서 이제 뭡니까? 이 C가 가장 작을 때 이 C를 극소점이라 그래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FC를 극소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함께 뭐라 부르냐니까 극값이라고 이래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 뭡니까? C점이고, 요 C점에 대해서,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요 점을, 그죠? 이렇게 주어질 때, 요 C점에서의 뭐가 됩니까? 작은 개구간입니다. 그죠? 자, 개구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요 점이 뭐가 되면 가장 작은 점이죠. 정의 C 아닌 어떤 점에 대해서도 반대입니다. 그죠? 가장 작은 점일 때, 이게 가장 작은 점일 때 요 C를 극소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극소값이라는 것은 정의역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죠. 어떤 점이 있으면 그 점 주위에 가능한 한 작은 구간을 생각했을 때 그 작은 구간 안에서의 가장 작은 값, 이게 이제 극소점, 극소값, 이렇게 이제 F값이 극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래서 이제 이 극소값이, 극소점이 정의역 안에서 다행히 뭡니까? 제일 작은 값이 돼버리면은 그게 바로 뭡니까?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극대, 극소, 최대, 최소는 뭡니까? 일단은 어떤 뭡니까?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의역에 있는 점을 다 대입해 봐야 되는 거죠. 다 대입해 봐서 제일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제 구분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극대, 극소값의 개념은 일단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뭐 아주 좀 뭡니까? 연속인 함수에서 생각하면 이 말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함수가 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 말입니다, 그죠? 자, 요 점이, 여러분 이게 볼록 튀어나온 점이죠. 요 점이 뭐란 말입니까? 여기 바로 극대라는 이야기고, 밑으로 제일 쭉 쑥 내려온 거 있죠? 이걸 뭡니까? 극소라 그러고, 이걸 뭡니까? 극대라 부르고, 이걸 뭡니까? 극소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위로 볼록 했을 때 제일, 여기는 뾰족한, 여기 제일 위에 큰 점 있죠? 요 위로 볼록한 점. 이건 아래로 볼록한 점 있죠? 이건 위로 볼록한 점 있죠? 요 점들을 뭐라고 하냐니까, 위로 볼록일 때는 극대, 아래로 볼록일 때는 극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극대 극소를 판별하는 방법은 앞에 이야기했죠. 임계점을 찾아서, 그죠? 여기 기울기가 제로인 점을 찾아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되고, 요 점이 이제 극대 극소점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임계점과 1계 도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극대극소값. 이제 극대극소값이 앞에서 이야기했지만은 미분에서 제로 되는 점인데, 그죠? 그 위에 뭡니까? 아까 증가 감소를 할 수 있죠. 이게 제로 되는 점에는 왼쪽에서는 뭐가 됩니까? 이 증가함수죠. 그 다음 오른쪽에서는 감소죠. 자, 극소는 뭐가 됩니까? 왼쪽에서는 감소고 오른쪽에서는 증가죠. 그죠? 이런 식으로 뭡니까? 그 점 주위에 뭡니까? 증감을 통해서 극대냐 극소냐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1계 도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극대 극소값을 한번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정리 5점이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프 그려보지 않고도 수학은 뭡니까? 그 그래프를 판별할 수 있고 그 성질을 알 수 있을 때, 그죠? 우리가 진정한 수학이라 그랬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fx가 임계점 C에서, 임계점이라는 게 뭐였죠? 미분했을 때 제로 되는 점 더하기 또 뭐가 됩니까? 미분 불가능한 점이랬습니다. 그래서 연속이라 하자. 연속이라 합시다. 연속이라 해버리면은 x는 c 근방에서 fx의 뭡니까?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변한다. 즉 뭡니까? 부호가 양이라는 이야기는 뭡니까? 이 증가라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음이라는 이야기는 감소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요런 케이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점 뭐가 됩니까? C 주위에 요거는 뭡니까? F-의 X가 이거 뭐가 됩니까? 증가에서 이 기울기가 플러스죠. 그죠? 플러스에서 요거는 뭐가 됩니까? F-의 X 부호가 뭐가 됩니까? 부호가 음이죠. 그죠? 그래서 증가에서 감소로, 증가에서 감소로 갈 때 요 점을 뭐라 부르냐니까 극대값을 한다. 그래서 1계 미분을 통해서 그 임계점 왼쪽 오른쪽을 조사해서 그 증감 상태에 따라서 극대값을 구할 수 있다. 자, 반대로 뭐가 됩니까? F-의 부호가 음에서 양으로 바뀌면, 자, 요런 경우가 되겠죠. 그죠? 요 점이 이제 C점입니다. 그죠? 그럼 요건 부호가 뭐가 됩니까? F-x가 이거는 뭡니까? 부호가 왼쪽이니까 마이너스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가 되면 기울기가 오른쪽이니까 F-x가 뭡니까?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음에서 양으로 변하는 요 점 있죠. 변곡되는 요 점을 뭐라 부르냐니까 극소점. 그 값을 극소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서 극소값을 가지며, 그 다음에 F- 부호가 변하지 않으면은 극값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이죠. 이렇게 가다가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뭐가 됩니까? 요 점 주위에서, 그죠? 요거는 이렇게 똑같죠, 그죠? 요것도 f-의 x가 0보다 크고 요것도 뭐가 됩니까? 0이죠. 그래서 이렇게 식으로 요 주위에서 뭡니까? 이렇게 가는 점, 이런 거는 뭡니까? 나중에 가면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이런 점일 때는 그 값을 가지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점들 있죠. 이런 기울기가 왼쪽에서 왼쪽으로, 음에서 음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점들은 극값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게 세 번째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계 도함수 판정법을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풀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뭘 구하면 됩니까? 아까 소구간을 구해서, 그죠? 소구간을 통해서 하면 되겠죠. 그 소구간에서 뭐가 됩니까? 아까 소구간 구할 때 어떻게 했죠? 임계점에서 뭡니까? 구간을 쪼개라 그랬다면, 그죠? 그럼 임계점으로도 구간이 쪼개지니까 왼쪽, 오른쪽을, 소구간의 왼쪽, 오른쪽을 조사해서 극대극소를 판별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임계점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미분했을 때 제로 되는 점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정의역이 뭡니까? 모든 실수이기 때문에 이 임계점으로부터 소구간을 만들어줍니다. 자, 임계점으로 소구간 구하기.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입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임계점을 구간을 해서 구간을 소구간으로 잘라버렸죠. 그러면 그 소구간에서는 뭐가 됩니까? 증가하면 증가, 감소하면 감소, 감소만 생기는 거죠. 그죠? 앞에서 했다 아닙니까? 증가 감소가 생기지 않는다 아닙니까? 증가 감소일 때를 우리가 소구간으로 잘라버렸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 소구간을 나눠줍니다. 자, 그럼 이제 점을 여기 있는 점, 대표점 하나만 대입, 요 점 한 개만 대입하면 된다 그랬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은 뭡니까? 증가하면 증가, 감소하면 감소, 같은 성질을 가진다 그랬으니까. 그럼 여기서 한 점, 또 여기서 어디 갔습니까? 2 있네. 여기 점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대입하니까 0보다 크니까 이건 그죠? 미분은 0보다 크니까 증가죠. 증가. 그럼 여기서는 뭐가 됩니까? 증가가 됩니다. 증가, 증가. 요거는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넣어서 뭐가 됩니까? 감소죠. 요거는 여기서는 감소가 됩니다. 여기서는 다 증가죠. 이거 좀 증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점에서 뭐가 됩니까? 극대. 여기서 뭐가 됩니까? 극소. 이렇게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극대값은 마이너스를 대입했을 때 극대값이 6이고 1을 대입했을 때 극소값이 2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쉽죠? 그죠? 그래서 임계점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임계점을 통해서 구간을 나눠서 거기에 대한 점을 가지고, 그죠? 극대극소를 판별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B분도 볼까요? B분도 뭐가 됩니까? 자, 요거죠. 자, 삼승근 루트 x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의 정의역은 알죠? 요 안의 정의역이 전체 정의역을 다 포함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임계점을 그려야 되겠죠? 자, 미분했을 때 제로 되는 점이 뭐가 됩니까? 이게 제로 되는 점이 없죠? 요즘 미분 불가능한 점이죠. 이 미분 불가능한 점입니다. 자, 미분 불가능한 점도 뭡니까? 임계점이라 그랬죠? 자, 0이 임계점이 되겠습니다. 자, 0에 대해서 구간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자, 소구간이 뭐가 됩니까? 요렇게 나눠지겠죠. 자, 그럼 왼쪽 점을 대입합니다. 여기 있는 점을 대입해버리고 여기 있는 점을 대입합니다. 자, 마이너스를 대입하니까 음수죠. 그럼 이거는 뭐가 됩니까? 감소. 맞죠? 자, 이거 양수죠. 그죠? 이거는 뭐가 됩니까? 증가가 되겠죠. 증가. 이거는 감소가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뭐가 됩니까? 이 점이 바로 극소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니까 극소가 되죠. 그래서 극소값은 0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죠. 그죠? 나머지, 최대값, 최소값. 우리가 이제 극대 극소값을 찾는 방법을 1계도 함수를 가지고 공부를 했고, 다음 시간에 이제, 최대 최소값의 정의를 통해서, 그죠? 극대 극소값과 최대 최소값의 관계는 어찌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쉬었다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